잡았다. 이야, 잡았습니다. <laughs> 감기지가 않아. 와, 안돼, 안돼. 자, 안녕하세요. 조선 제일 낚시꾼 낚아형이요. 자, 오늘 이렇게 바다로 견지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견지 낚시가 또 흘림 낚시에는 아주 쿠팡에서 5,000원 주고 샀거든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지요. 아, 근데 삼촌이 아직 안 왔어요. 삼촌 와야 되는데 미끼도 없는데. 안녕하세요.
어서 와.
늦으셨어요. <laughs>
근데 오늘 물이 내릴랑가 안 내릴랑가 모르겠다. 일요일이라.
아, 그런 변수가 있구나. 저 오늘 이걸로 할 거예요. <laughs>
여기서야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여기 지형이 보면 이렇게 양식장에서 물을 배출을 해요. 그러면서 여울처럼 생깁니다. 바늘에 조수끼 낀 다음에 그 다음에 연주찌라고 하거든요. 이거 스티로폼찌 요거를 달아줬어요. 이렇게 달아줬고 여기다가 미끼 달아서 한번 쫙 내려볼게요. 거북선 땄는데 잘라서 미끼 한번 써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조금만 주세요. 네, 잡아서 좀 쓰죠.
좀 갖고 가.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숭어 미끼를 쓰는데 다들 미끼를 조금만 갖고 오셨대요. 그래가지고 미끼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거북선을 좀 잘라다가 일단 거북선 내치고, 자, 가자. 아, 근데 이상한 데로 가네. 저쪽으로 올려야 되겠다. 여 가운데로 가서 올려야 되겠네. 낚싯대가 짧으니까 가생이에서 낚시가 어려워요. 이쪽 물 중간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딱 하면 되지. 하하, 이제 됐다. 그래서 쭉 내려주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내려줄게요. 천천히. 짜잔.
변수가 또 까망을 부르는데.
오! 오! 아이고, 아이고, 핸드폰 빠졌네. 이럴 줄 알았네. 아이고 씨. 핸드폰 넣어놔야 되겠다. 오늘 가지가지 한다. 어이구, 둥둥 떠다니겠네. 미끼를 숭어 미끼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뭐가 달려있는 듯한 느낌인데? 뭐가 있냐? 뭐 물었나 본데? 털렸네. 아까 쑥쑥 내려가더만. 보셨죠? 우리 저거 미끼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 이 동네 전통 미끼 숭어. 낚시는 되는 게 확인이 됐으니 잡히면 되겠구만. 가자. 어이, 뭐야, 입질 있었는데? 뭐가 확 당겼는데? 뭐였지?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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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뭐야? <laughs> 잡았어요. 오씨, 손맛 좋아, 손맛 좋아. 자, 견지 낚시를 잡았는데, 아이, 복어 새끼네. 에헤, 복어예요. 예. 아이, 복어 새끼 이거 씨. 자, 그래도 복어 한 마리 가라. 아싸, 잡았다. 복어라도 가능성 봤죠?
또 문다. 아유, 또 물었다. 아이고, 씨. 아유, 손맛 좋아. 아이, 복어 새끼네 또. 아, 참. 이거 멀리 던질 수도 없고. 빠졌다. 다행이네. 아, 바늘 날라갔어.
또 행복회로 돌리다 복어한테 당하는 까망이다.
아,
날라간다고 그랬어요.
바늘 날라갔어요. 아, 씨, 그래. 그럴 줄 알고 내가 바늘 갖고 왔지. 아, 저는 다 묶었고요. 아, 다시 갑니다. 오, 여기 숭어 엄청 많아. 우와, 내 바로 앞에까지 왔어. 여기 지금 찌 있는데 숭어 지금 엄청 많습니다.
엄청난 숭어떼를 보면서 내 구독자도 많았으면 좋겠다고 또 행복회로 돌려본다. 절대 그럴 일 없겠지만.
풀칙인데? 복어예요? <laughs> 입질. 아, 입질 이거 제대로 느껴지니까 좋네. 잡았다. 그렇지. 어이구. 오요. 잡았어요. 사이즈 좋다. 뭐냐? 오, 맛있어. <laughs> 야, 오. 뭐야? 털렸냐? 뭐야? 아, 빠졌어요. 아, 아깝다. 아, 이거 바늘이 너무 조그만 거 썼더니.
큰 거 줄까?
아, 바늘 있어요. 좀 큰 거. 이거 지금 이게 한 3호인가 되는 것 같은데.
몇 호인데? 아, 이거 일반이 작다.
그쵸? 이거 끊어버리고 바늘 새로 달아야 돼요.
아,
여기서 흘릴게요. 예. 아, 잘 흘러가네. 그치. 아따, 좋다. 옳지. 숭어 막 뛴다. 잡았다. 오, 씨. 손맛 보소? 오, 야. 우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하하. 야, 잡았습니다. <laughs> 야, 어디 가는 거야? 하하. 야, 오, 오, 손맛 봐, 손맛. 이야, 우와, 너는 미끼다, 너는. 하하. 야, 우와, 오, 치고 나가. 오, 치고 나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힘이 안 빠지네, 이거. 일로와, 일로와. 잡았다. <laughs> 야, 숭어, 사자 숭어. 너는 미끼다, 바로. 자, 이거 바로 킵해줄게요. 야, 대박. 잘 되네. 이게 지금 참숭어인가? 그래요. 눈이 보니까 참숭어 맞죠? 자, 이거 일단 킵해줄게요. 야야야, 가만있어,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저 삼촌 못 잡네, 지금. 아, 삼촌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지금.
예?
저 삼촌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laughs> 지금 물 내려가서 지금 딱 피딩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양식장 물 흘리고 있습니다. 물 엄청 빨리 들어오는 거 봐.
빨리 들어오지.
와.
아, 아깝다. 아, 후킹 안 됐다. 예, 당겼다가 딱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확 물어. 무는 느낌이 있습니다. 투두둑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때 챔질. 와, 카메라, 씨. 물에 잠긴다. 더 높은 데다 설치. 여기다 놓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잡았다. 이번에 잡았다. 이번에 잡았다. 그렇지. 챔질. 우와, 치고 올라오는 거 보소? 뭐야, 너 왜 땅으로 박는데? 뭐야? 뭐지? 왜 쭉쭉 오지?
아, 뱅어돔이더라.
뱅에돔이죠? 그렇지. 아이고, 씨, 보고 새끼. 아이씨, 안돼. 바늘 끊으면 안돼. 야야야, 바늘 끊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이다. 사이즈 봐. 사이즈 엄청 좋아요. 상놈의 새끼 이거. 아유, 이거. 야, 바늘 끊으면 안돼. 가라. 지금 들물이라 막 물이 차서 카메라 뒤로 완전 빼줬습니다. 자. 잡으셨어요? 야, 치고 나간다. 그렇지. 자, 숭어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후. 야, 지금 숭어가 그렇게 사이즈가 안 큰 것 같더라고요. 지금 밀치들이 약간 이제 막 성장하는 그런 단계라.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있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laughs> 이야. 야, 사이즈 좋아. 와, 당겨지지가 않네. 아, 이거 감는 게 빠르지가 않아가지고. 아이고, 씨. 손맛 좋다. 어? 아, 빠졌다. 설 걸렸나 보다. 아이고, 그래도 이걸로 잡히는 게 너무 신기하네. 아, 아깝다. 그게 후킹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빠지냐.
바보야, 핸드폰 빠졌다.
아따 주인놈아, 낚시 하덜 말고 나 좀 살려주쇼잉.
어? 내 핸드폰. 내 핸드폰. 아이고, 씨. 안 돼. 아, 또 물속에 들어갔네. 아, 방수 잘 되네. 왜 또 파도 맞았나? 아주 그냥. 아따, 핸드폰 바꾸게 생겼네. 핸드폰 바꾸게 생겼어.
물에 들어갔다고?
네. 미끼를 만들어 볼까?
던질라면 좋다는데 어떻게?
재밌잖아요, 이거. 손맛 작살나요, 아주 그냥 이거.
이번 물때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
아, 그래요?
아, 사자 막, 하루에 막, 4마리, 5마리야.
근데 지금 이거 파도가 안 좋아가지고 요즘에.
밖에 파도를 쳐야 거기가 문제. 그때 온 거야, 우리는.
파도. 와, 미쳤다.
나는 형님 뒤에 숨어갖고 파도 안 맞으려고.
와, 파도가 이렇게 센데?
그래야 거기가 본다고.
잡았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오늘 복어만 오지게 잡네. 이거 후킹 제대로 됐네. 가라. 네, 들어오세요. 네.
버저비터의 황제 까망은 마지막에 대물을 거는데.
그렇지. 잡았다. 씨. 오, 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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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나갔다. 팔에 나갔다. 와. 씨. 감기지가 않아. 와. 안녕히 계세요. 안 돼. 안 돼. 저거 주술 수 없나? 안 돼. 아, 저 멀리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낚싯대가 부러져 버렸습니다. 낚싯대가. 와, 아, 사이즈 좋았는데, 아, 손맛도 좋았고. 아, 그래도 오늘 손맛도 많이 보고 정말 재밌었어요. 자, 그럼 다음에 보시죠. 레고 레고디. 사이즈 좋다. 들어가자마자 한 마리 잡으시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하, 야, 몇이야? 야, 60. 잡았다. 그렇지. 일로와. 오, 씨. 아, 사이즈 괜찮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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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등을 제대로 걸렸어. 그렇지. 아, 꼬리에 걸렸네, 꼬리에. 어찌나 숭어가 맞아. 아주 훌치기가 되네, 훌치기가 돼. 꼬리 끝에 살짝 걸렸네. 아, 손맛 좋았다. 그래서. 아따, 아버지 숭어 드리면 되겠네. 우와, 잡았다. 야, 어디가? 아, 왜 나가? 난리 났다. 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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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컨트롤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거기 가서 딱. 자, 한 마리 더. 아, 지금 숭어 또 맛있을 때지. 저 오늘 일찍 가요. 애 학교 보내야 돼서 한 마리만 더 잡고 가죠. 잡았다. 저로 갈게요. 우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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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됐어. 이런 건 바로 강제 집행이지. 아, 사이즈 좋다. 아, 이제 시간 다 돼가지고 갈게요. 오늘 잠깐만 와가지고 총 3마리 잡았어요. 큰 거 두 개만 갖고 갈게요. 다음에 뵐게요. 딸내미 학교 보내야 돼가지고 갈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이제 낚시 도 텄어. 잘해, 잘해. 후후후후. 자, 보셨죠? 오늘 또 장원입니다. 장원이에요. 순식간에 3마리. 손맛 죽였고요. 좀 민폐는 좀 끼쳐드렸지만 좀 죄송하긴 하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 잡은 거는 회 따가지고 아버지 드리고 한번 회 싸는 솜씨를 볼까요?
<laughs> 두껍게 썰어 먹더라고.
잘 먹는 사람들은 두껍게 썰더라고.
아, 그래. 맞다.
그 길게 썰면 돼.
아빠 회 이렇게 썰어 먹는구나. 근데 숭어가 엄청 찰지던데? 어때요? 맛있어요? 방어처럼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놨는데 와, 진짜 회 잘 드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또 재밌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